안녕하세요. 열정토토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도 좋은 결과 같이 만들어 봅시다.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 꼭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함께 믿고 응원해주신 분들도 감사하며 오늘 분석도 열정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블랙번 렉섬입니다. 블랙번은 최근 들어 수비 안정화에 성공하며 경기 운영의 기준선을 확실히 안정적인 템포 유지에 두고 접근하고 있습니다. 주전 센터백 맥러플린과 트론스타드가 중심을 잡아주면서 수비 라인은 무리하게 전진하지 않고 필요한 구간에서만 압박 강도를 높이는 방식으로 실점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홈 경기에서는 라인을 내린 상태에서 수비 블록을 유지하며 점유를 통한 경기 속도 조절에 초점을 맞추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다만 공격에서는 변수들이 분명합니다. 리그에서 칠 골을 기록한 안드리 구드욘센이 부상으로 이탈했고 측면 전개의 핵심이었던 윙백 모리시타까지 빠지면서 공격 루트가 자연스럽게 제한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공격은 오하시와 헤지스를 중심으로 한 비교적 단순한 전개로 흘러갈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에 빡빡한 일정까지 고려하면 감독이 핵심 공격 자원들을 구십 분 내내 끌고 가기보다는 육십 분에서 칠십 분 선에서 교체하며 후반 운영에 무게를 둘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렉섬은 최근 홈 경기에서 연속 승리를 거두며 공격력을 증명했지만 원정에서는 전혀 다른 얼굴을 보여온 팀입니다. 특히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저하와 함께 수비 집중력이 크게 흔들리며 실점이 늘어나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불과 삼 일 간격으로 치러지는 원정 일정이라는 점에서 체력 부담이 더욱 크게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정적으로 팀 내 최다 득점자인 키퍼 무어가 부상으로 이탈했고 제임스 맥클린과 브런트, 카보레까지 결장하면서 로테이션 선택지가 상당히 줄어든 상태입니다. 물론 조시 윈다스와 네이선 브로드헤드가 출전 가능해 공격 전개 자체가 완전히 막히지는 않겠지만 원정에서는 공격적인 압박보다는 중원과 수비 라인 간격 유지에 더 많은 비중을 둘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관리가 관건이 되는 만큼 무리한 전진보다는 지키면서 효율을 노리는 운영이 예상됩니다. 이번 경기는 전력 자체보다도 체력 분배와 수비 조직력 유지가 승부를 가를 가능성이 높은 매치업입니다. 블랙번은 이미 최근 경기들에서 낮은 템포와 안정적인 수비 구조를 통해 체력을 관리하는 운영 패턴을 확립했고 렉섬 역시 핵심 공격수 이탈과 원정 부담 속에서 적극적인 압박보다는 안정적인 밸런스를 우선시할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양팀의 직전 맞대결에서도 서로 템포를 조절하며 중원 밀집 위주의 경기를 펼친 끝에 무승부가 나왔다는 점은 이번 경기 흐름을 가늠하게 합니다. 또한 양팀 모두 이 경기 이후에도 촘촘한 일정이 이어지기 때문에 감독들이 승부를 조기에 결정짓기보다는 지지 않는 운영을 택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경기 양상은 전반부터 낮은 템포 속의 중원에서의 소극적인 전개가 이어지고 후반 교체 싸움에서도 체력과 밸런스를 누가 더 오래 유지하느냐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전체 흐름을 종합하면 이번 경기는 수비 집중도가 높은 저득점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크며 결과적으로 다시 한번 무승부 시나리오가 가장 현실적인 그림으로 보입니다. 브리스톨 시티 포츠머스입니다. 브리스톨 시티는 일정상 부담이 큰 구간에 놓여있지만 홈 경기에서 흐름을 유지하려는 의지가 분명한 팀입니다. 밀월전 이후 사흘 만에 다시 경기를 치르며 체력 누적은 불가피하지만 연속 홈 일정이라는 점이 안정적인 경기 운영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스코트 와인과 아니스 메메티, 에밀리스가 모두 정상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어 전반 공격의 완성도는 크게 흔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맥스 버드와 제이슨 나이트, 마크 사이크스 등 중원 핵심 자원들의 이탈로 압박 강도와 세컨볼 대응은 평소보다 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홈에서는 측면 전환 속도와 세컨드라인 중거리 슈팅을 적극 활용하며 공격 리듬을 유지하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중원 안정감은 낮아졌지만 공격 패턴의 연속성은 여전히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포츠머스는 연속 일정 속에서 원정 두 경기를 치러야 하는 부담을 안고 이번 경기에 나섭니다. 찰턴전 이후 사흘 만에 다시 이동해야 하는 상황이라 체력 회복 여건이 매우 제한적입니다. 특히 비안치니와 오길비 등 좌우 풀백 핵심 자원들이 빠지면서 수비 전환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진 모습입니다. 윙 자원 결장까지 겹치며 역습 시 속도감 있는 전개를 만들기 어려운 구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공격진은 콜비 비숍과 조시 머피 등을 중심으로 유지되고 있지만 최근 원정에서는 결정력이 크게 떨어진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조건 속에서 포츠머스는 공격적인 시도보다는 라인을 내린 채 수비 안정성을 우선하는 운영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경기는 전술적 완성도보다 체력 분배와 후반 집중력이 승부를 가를 가능성이 큰 매치업입니다. 브리스톨 시티는 홈 이점을 바탕으로 초반부터 높은 라인 압박을 시도하겠지만 중원 결장 여파로 빌드업보다는 측면 위주의 단순화된 전개를 선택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포츠머스는 전반에는 수비 블록을 유지하며 실점을 최소화하려 하겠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저하로 인해 측면 대응이 느려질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브리스톨은 홈 경기에서 선제 득점에 성공할 경우 경기 주도권을 쥔 채 추가 득점으로 이어가는 비율이 높은 팀입니다. 포츠머스는 원정에서 실점 이후 멘탈과 조직력이 동시에 흔들리는 패턴이 반복되어 왔다는 점도 부담입니다. 종합하면 일정 구조와 컨디션, 공격 자원 안정성에서 앞서는 브리스톨 시티가 후반 주도권을 통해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런 분들 꼭 말 걸어주세요. 영상에 보이는 거와 같이 네 가지 중 한 가지라도 해당되면 힘드실 수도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됩니다. 웃으면서 재밌게 베팅합시다. 찰턴 코번트리입니다. 찰튼은 최근 하위권으로 밀려나며 수비 라인의 안정성 붕괴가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시즌 전체 득점과 실점 수치 모두에서 효율이 떨어지며 특히 전진 압박에 대한 대응력이 약해 중원부터 흔들리는 장면이 잦습니다. 홈 성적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경기당 득점력이 낮아 주도권을 쥐고도 마무리에서 어려움을 겪는 흐름입니다. 측면 공격 의존도가 높은 구조 속에서 윙 자원들의 체력 저하와 결장은 후반 공격력을 급격히 떨어뜨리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에르난데스를 비롯한 로테이션 자원 이탈로 인해 네이선 존스 감독의 후반 전술 카드 폭도 크게 제한된 상황입니다. 일정 소화로 인한 체력 누적까지 겹치며 후반 중반 이후 라인 간격 붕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코번트리는 올 시즌 리그 최상위권 공격력을 꾸준히 유지하며 경기당 두 골 이상을 기록하고 있는 팀입니다. 앨리스 심스와 하지 라이트, 메이슨 클라크를 중심으로 한 전방 조합은 다양한 득점 루트를 만들어내며 상대 수비를 지속적으로 흔들고 있습니다. 브랜던 토머스 아산테의 부상 이탈은 분명한 전력 손실이지만 공격 구조 자체의 완성도는 크게 흔들리지 않는 모습입니다. 수비에서는 바비 토머스의 결장이 변수이나 대체 자원들이 조직적으로 라인을 유지하며 공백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하프스페이스 침투와 측면, 오버래핑의 연계가 다시 살아나며 전술적 안정감도 회복한 흐름입니다. 원정에서도 점유율과 전환 속도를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경기는 체력 유지력과 중원 장악 능력이 승부를 가를 핵심 요소로 보입니다. 찰튼은 홈 이점을 살려 초반 압박을 시도하겠지만 공격 전개의 완성도와 크로스 정확도에서 한계를 드러낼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코번트리는 중원에서의 세컨볼 회수와 빠른 전환을 통해 찰튼 수비 라인을 지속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찰튼의 체력 저하가 뚜렷해질 경우 측면과 박스 근처 공간이 쉽게 열릴 가능성이 큽니다. 코번트리는 수비 공백 변수에도 불구하고 경기 운영 능력에서 한 수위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팀입니다. 전체 흐름상 코번트리가 후반 주도권을 쥐며 근소한 차이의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더비 카운티 미들즈브러입니다. 더비는 홈에서 중하위권을 맴돌고 있지만 경기 성향만 놓고 보면 리그에서 가장 변동폭이 큰 팀 중 하나입니다. 득점과 실점이 모두 삼십삼 골로 맞물려 있을 만큼 공격적으로 나서는 순간과 수비가 무너지는 구간이 명확히 공존합니다. 문제는 이번 경기에서 공격 구조 자체가 크게 흔들린다는 점입니다. 팀 내 최다 득점자 칼턴 모리스가 결장하면서 전방에서 버텨주고 마무리까지 책임지던 축이 사라졌고 여기에 오조와 백까지 빠지며 전방 압박과 연계 완성도가 동시에 낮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연말 연초 살인적인 일정 속에서 체력 소모도 누적된 상황이라 홈에서 적극적으로 나서더라도 구십 분 내내 강도를 유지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측면에서는 아지에만과 워드를 통해 공격 전개를 이어가겠지만 박스 안에서의 결정력 저하는 분명한 약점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미들즈브러는 올 시즌 안정적인 수비 구조를 바탕으로 상위권을 지키고 있는 팀입니다. 실점 관리가 잘 이루어지고 있고 빌드업 과정에서도 불필요한 리스크를 줄이며 경기 흐름을 차분하게 가져가는 능력이 돋보입니다. 공격에서는 휘티커가 확실한 중심축 역할을 수행하고 있고 해크니와 코네이가 중원과 전방을 잇는 연결고리로 기능하며 전술적 균형을 잡아줍니다. 맥그리의 이탈로 이선 옵션 폭은 다소 줄었지만 전체적인 구조가 흔들릴 정도는 아닙니다. 원정 경기에서도 템포를 급하게 끌어올리기보다는 수비 안정 후 효율적인 전환을 통해 득점을 노리는 운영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일정 부담 속에서 일부 출전 시간 조정 가능성은 있지만 후반 교체 카드 활용 능력에서는 더비보다 한 수위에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 경기는 전반과 후반의 흐름이 분명히 갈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더비는 홈 이점을 앞세워 전반부터 공격적으로 나서겠지만 핵심 공격수 공백으로 인해 결정적인 순간에서 마무리 부족이 드러날 확률이 큽니다. 반면 미들즈브러는 초반을 안정적으로 넘긴 뒤 후반 들어 더비의 체력 저하와 수비 간격 붕괴를 노리는 실리적인 운영이 예상됩니다. 최근 맞대결에서도 미들즈브러가 근소한 우위를 유지해왔고 이번 경기 역시 구조적인 안정감에서 차이가 느껴집니다. 다득점 흐름 속에서도 효율 면에서는 원정팀이 앞설 가능성이 높으며 전체적인 전력 구성과 경기 운영 능력을 감안하면 미들즈브러가 후반에 승부를 가져갈 그림이 유력해 보입니다. 미들즈브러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헐시티 스토크시티입니다. 헐시티는 최근 경기 운영의 안정도를 끌어올리며 상위권 정착을 노리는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중원에서의 활동량과 양측면 전개가 살아나며 공격 루트가 단조롭지 않고 홈에서는 중거리 슈팅과 세트피스에서도 꾸준히 위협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다만 핵심 윙백 라이언 자일스의 출전이 불투명해 측면 전개의 파괴력은 다소 낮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에 반돌리 윌리엄스와 세미 아자이의 이탈로 일부 로테이션 운용은 불가피합니다. 그럼에도 이건을 중심으로 한 수비 라인은 유지되고 있어 전체적인 밸런스가 크게 무너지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원정 강행군 이후 홈으로 복귀한 일정 흐름도 체력 회복 측면에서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스토크시티는 시즌 초반에 견고한 수비 이미지가 점차 흐려지고 있으며 최근에는 후반 집중력 저하가 반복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핵심 중원 자원 루이스 베이커의 장기 결장과 피어슨의 징계 이탈로 중원 압박과 세컨드볼 대응력이 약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측면에서도 차마데우와 크레스웰이 빠지며 풀백 라인의 안정성이 크게 흔들리는 상황입니다. 특히 크레스웰의 이탈은 세트피스와 빌드업 모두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런 공백이 누적되면서 수비 전환 속도가 늦어지고 라인이 벌어지는 장면이 자주 노출되고 있습니다. 원정 일정까지 겹친 이번 경기는 스토크에게 체력적으로도 쉽지 않은 구도가 될 전망입니다. 이번 경기는 후반 체력과 라인 밸런스가 승부의 핵심 변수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헐시티는 홈 이점을 바탕으로 경기 초반부터 점유를 안정적으로 가져가며 흐름을 조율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스토크는 전반에는 수비 블록을 유지하겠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저하와 부상 공백이 동시에 드러날 위험이 큽니다. 특히 후반 십오 분 이후 헐의 측면 압박과 중원 전진이 스토크 수비를 흔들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경기 양상은 헐이 주도권을 쥔 채 차근차근 기회를 쌓아가는 흐름으로 전개될 공산이 큽니다. 종합적으로 홈 안정감과 체력 우위를 앞세운 헐시티가 근소한 차이로 앞설 가능성이 높으며 헐시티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입스위치타운 옥스퍼드입니다. 입스위치는 홈에서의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바탕으로 꾸준한 상위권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필로제니와 잭 클라크를 중심으로 한 측면 전개가 공격의 핵심이며 빠른 전환과 크로스를 통해 박스 안 기회를 만들어내는 패턴이 명확합니다. 중원에서는 마르셀리노 누네스가 패스 템포를 조율하며 공격과 수비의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합니다. 다만 허스트와 아존의 컨디션 문제, 골키퍼 월튼의 이탈 가능성은 로테이션 운용에 제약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홈에서는 수비 집중력과 실점 억제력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공수 밸런스는 여전히 리그 평균 이상입니다. 옥스퍼드는 시즌 중반 이후 기복이 뚜렷하며 특히 원정 경기에서 수비 집중력 저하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테르 아베스트와 벤 데이비스의 몸 상태 문제로 수비 라인의 안정성이 떨어진 상황입니다. 중원의 핵심 브레너건이 결장할 경우 압박 대응과 세컨볼 장악에서 약점이 더욱 부각될 가능성이 큽니다. 볼크스와 더 키르스마에커가 균형을 잡고 있지만 전반적인 중원 지배력은 제한적입니다. 공격에서는 플라체타와 랭크셔가 버티고 있으나 원정에서 결정력이 낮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체력 부담까지 겹치며 경기 운영이 수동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경기는 홈 안정성과 중원 장악력이 핵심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입스위치는 초반부터 점유율을 가져가며 옥스퍼드 수비 블록을 좌우로 흔들 가능성이 큽니다. 옥스퍼드는 수비에 무게를 두겠지만 중원 압박이 버텨주지 못할 경우 라인 간격이 쉽게 벌어질 수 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입스위치의 측면 전개와 박스 근처 숫자 싸움이 위력을 발휘할 흐름입니다. 교체 자원의 질과 체력 분배에서도 입스위치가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공수 안정도와 홈 집중력을 고려하면 입스위치가 흐름을 놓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입스위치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프레스턴 셰필드 웬즈데이입니다. 프레스턴은 홈 경기에서 안정적인 수비 조직과 빠른 전환을 바탕으로 중위권 이상의 경쟁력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도빈과 제비슨이 번갈아 득점을 책임지며 공격 흐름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점이 강점입니다. 중원에서는 화이트먼이 템포를 조율하며 빌드업의 중심을 잡아주고 수비 전환 시에도 균형을 잃지 않습니다. 브래디와 깁슨의 결장은 측면 전개에서 아쉬움을 남기지만 전체 구조가 흔들릴 수준은 아닙니다. 연속 일정 속에서도 로테이션 운영이 비교적 안정적인 편입니다. 홈에서는 실점 관리가 잘 이루어지는 팀입니다. 셰필드 웬즈데이는 여전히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불안정한 흐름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보와 로우의 이탈로 전방에서의 위협이 크게 줄었고 공격 전개가 단조롭게 흘러가는 모습이 반복됩니다. 중원에서는 배넌에게 부담이 과도하게 집중되며 압박 대응과 전진 패스의 연결이 매끄럽지 않습니다. 원정 수비에서는 라인 유지 실패와 측면 커버 문제로 실점 위험이 상존합니다. 잇따른 결장으로 벤치 자원까지 불안한 상황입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집중력 저하 가능성도 큽니다. 이번 경기는 홈 안정성과 전환 효율이 승부를 가를 가능성이 큽니다. 프레스턴은 수비 블록을 유지하며 웬즈데이의 불안한 전개를 끄는 뒤 빠르게 공격으로 전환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웬즈데이는 득점 루트가 제한적인 상황에서 주도권을 가져오기 어려운 흐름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프레스턴이 세컨드볼과 세트피스에서 우위를 쌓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정 부담은 양팀 모두 비슷하지만 경기 운영의 안정감은 홈팀 쪽이 앞섭니다. 전반적인 흐름을 고려하면 프레스턴이 승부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프레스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퀸즈파크 노리치시티입니다. 퀸즈파크 레인저스는 홈에서 강한 압박과 빠른 전환을 바탕으로 최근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홈 사 연승 과정에서 공격 루트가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고르게 살아난 점이 인상적입니다. 체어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해 중앙 창의성에는 변수는 있지만 뎀벨레와 사이토를 중심으로 한 측면 돌파는 여전히 위력적입니다. 연속 일정으로 체력 부담은 존재하나 원정 이동이 없다는 점은 분명한 이점입니다. 최근 실점이 이어지고 있으나 홈에서는 초반부터 주도권을 쥐는 경기 운영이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공격 쪽 완성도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노리치는 원정에서 수비 조직력이 크게 흔들리며 불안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중원의 핵심이던 토피크와 슐럽이 동시에 이탈하면서 볼 회수와 커버 범위에서 약점이 뚜렷해졌습니다. 수비진 역시 세트피스와 크로스 대응에서 집중력 저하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다만 사지언트와 마카마가 건재해 공격에서의 득점 가능성 자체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체력 소모가 누적되는 후반으로 갈수록 수비 간격이 무너진다는 점입니다. 원정 일정과 부상 누적이 동시에 부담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이번 경기는 홈 상승세와 원정 불안이 맞물린 구도입니다. 퀸즈파크레인저스는 측면에서 지속적으로 압박을 가하며 세컨드볼 싸움에서 우위를 노릴 가능성이 큽니다. 노리치는 득점은 가능하나 중원 장악 실패로 수비 부담이 계속 누적될 흐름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홈팀이 점유와 공격 빈도를 끌어올릴 여지가 큽니다. 양팀 모두 실점 가능성이 열려있어 경기 흐름은 비교적 열린 양상으로 전개될 수 있습니다. 체력과 수비 안정성에서 앞서는 쪽은 홈팀입니다. 퀸즈파크레인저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 오늘 하루도 의미 있는 배팅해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조합이 힘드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무료로 최종 조합 공유해드립니다. 모두 감사합니다.